농사라는 것은 제때가 있는 것 같아요. 제때를 시기를 놓쳐버리면 농사 수확량도 문제가 있고 여러 가지 병충해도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농사는 반드시 제철 제 시기에 돌봐줄 것들은 돌봐줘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오팔개는 뭐를 지금 하려고 왔냐면요. 참깨를 심은 지가 싹이 올라온 뒤 지금 2주 정도 돼서 본엽이 떡잎 말고 본엽이 2개 내지 3개, 4개 이렇게 지금 참깨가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때 바로 하나만 튼실한 거 하나만 놔두고 솎아주기를 해줘야만이 참깨가 튼실하게 자랍니다. 그렇지 않고 이 시기를 놓쳐버리면 웃자라 버려요. 웃자라고 참깨 줄기가 너무 연약하니 자라기 때문에 다른 병으로부터 침입을 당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때에 솎아주기를 하기 위해서 지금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저는 하나만 남겨놓고 할 거예요. 근데 혹간에 발화가 안 돼서 이렇게 좀 빈 데가 있는데 그런 데를 여기 많이 난 데서 뽑아가지고 그쪽으로 옮기면 절대 안 됩니다. 안 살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그냥 모판에다가 보식할용을 조금 씨를 뿌려서 싹이 올라오면 우리 고추 모종 쭉 하나 빼잖아요. 뭐 그 판에서 그 트레이드 판에서 빼서 흙채 갖다 옮겨 심어야만이 이 참깨는 잘 살거든요. 그래서 거의 다 우리는 나왔기 때문에 이제 몇 개만 상판에다가 보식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좀 자라면 보식을 할 그런 계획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뽑는 솎아주는 요령을 제가 지금 설명을 해드리랍니다. 자, 여기 보면 지금 싹이 이렇게 올라왔는데 이거는 마치 하나만 올라왔네요. 이거는 싹이 아니에요. 싹이 아니에요. 여기 풀이잖아요. 이때 풀도 이렇게 제초를 해줘 버려야 돼. 이렇게 풀을 쥐어 뜯어버리고, 근데 보세요. 지금 떡잎이 이겁니다. 떡잎이 이 두 개죠. 근데 본엽이 하나, 둘, 조그맣게 세 개, 네 개 나왔잖아요. 그래서 본잎이 두 개 내지 네 개가 이렇게 나오게 되면 이때 바로 솎음 작업을 해주셔야 돼. 근데 이건 하나밖에 아니기 때문에 괜찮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주위 흙을 살짝 이렇게 덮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보세요. 여기 지금 벌렁벌렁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습기도 빨리 말라버리고 또 일이 바람이 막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반드시 흙을 조금 올려주셔야 돼. 복토를 좀. 자, 보세요. 여기다가 딱 이렇게 이렇게 복토를 해주면 아주 튼실한 이러한 참깨가 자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세요. 여기는 하나는 잘 자랐고 두 개가 나왔네요. 여기 구멍에서는 두 개가 나왔는데 보세요. 여기 옆에는 또 풀이 이렇게 나와서 풀 지어 뜯어버리고요. 이렇게 풀을. 그 다음에 이거를 놔둘까요? 이거를 놔둘까요? 이때는 이거 하나 적은 거를 부실한 것을 제거해불고 튼실한 걸 하나만 놔두세요. 하나 놔두고 가에 있는 흙을 이렇게 좀 이렇게 돌려주신 다음에 누르지는 말고 더 이렇게 가의 흙을 이렇게 이제 살며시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다가 복토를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나씩만 남겨주시면 내일 비 받고 나면 이게 튼실한 모가 됩니다. 이제 또 보세요. 이렇게 많이 났어요. 이렇게 많이 났어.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다 제거를 할 것이냐. 자, 보세요. 이렇게 보면 이 중에서 가장 튼실한 것이 있는데 가능하면 이렇게 잎사귀가 아직 덜 나, 이렇게 좀 더 적잖아요. 본엽이. 이런 거를 그냥 가만히 살며시 이렇게 잡아 당기면 돼요. 이렇게. 예, 너무 세게 하면 안 됩니다. 다른 뿌리가 이렇게 흔들리면 안 되니까 가만히 살며시 이렇게 빼주시되 가장 가운데 있는 것이 되도록이면 놔둔 것이 좋아요. 그래서 보면 어떤 것이 이렇게 보세요. 어떤 것이 다리가 튼실한가 이걸 보셔서 자, 이게 제일 큰 것 같아요. 두 개를 쫙 미련 없이 뽑으셔야 돼. 이때 아까우셔갖고 한 두 개 남겨놓잖아요. 그러면 튼실하게 자랄 것이 양분이 두 개 쪽으로 나눠지니까 자람이 안 돼요. 그래서 과감하게 솎음 작업할 때는 이렇게 해주시고 가에 있는 흙을 살며시 이렇게 덮어주시고 또 여기다가 복토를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또 하나만 더 해보죠. 자, 여기 보면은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왔어요. 그러면 자, 여기 보면 이거는 진짜 튼실하지 못하잖아요. 근데 하나 있어요. 하나. 이렇게 뚝 하나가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 뚝 떨어져서 혼자 있는 것을 놔두면 좋은데 좀 더 이 정도 큰 것이 이쪽에 있다. 그러면 혼자 떨어진 것을 놔두고 나머지 거를 솎아줘 본 것이 좋거든요. 근데 여기는 너무 연약하니까 이거 적은 거 솎고 그 다음에 보세요. 이렇게 보면 이 중에 이게 제일 튼실하잖아요. 줄기가 제일 튼실하죠? 그럼 이 두 개를 딱 이렇게 없애요. 없애고 여기서 가의 흙을 살며시 이렇게 덮어주시고 그 다음에 흙을 또 이렇게 덮어서 바람이 들어가지 않도록 또 비닐이 벌렁벌렁하지 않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이게 바로 솎음 작업 해주는 작업이에요. 근데 지금 어떤 분들은 이 순이 너무 약하면 여기 보면 밑에 조그맣게 나오죠? 이건 나오고 이거이 더 적은 것 같아요. 그러면 예를 들면 이렇게 두 개를 놔둔 경우 있어요. 아직 연약하다고. 그러면 또 다음에 일을 또 한 번 해야 돼. 노동력이 또 들어가겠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저 오팔개는 이 둘 중에 자, 어떤 것이 더 튼실할 것인가 봐가지고 이거 이렇게 그냥 하나만 놔두고 이렇게 밑에서 손으로 쫙 흙을 덮어준 다음에 가에 흙으로 이렇게 딱 저기 할 겁니다. 근데 거의 다 놨는데 지금 여기가 하나가 지금 안 나와 있어요. 안 나와서 다음에 이거는 이제 보식을 할 그런 계획이고요. 이제 보면은 인제 싹이 조금 나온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좀 기다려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서 똑같이 심었어도 발화가 시간대별로 다른 것 같아요. 여기에서 이렇게 많이 났다고 해서 이거를 뽑아서 옮기면은 절대 안 삽니다. 그래서 이렇게 참깨 솎아주기를 마무리를 하겠습니다.